네, 요즘 드라마와 공연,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른바 이 꽃 할배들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젊은이들 못지않은 유머와 감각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일반 노인들까지 에너지를 얻어서 취미와 예술활동 참여가 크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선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각 팀에서 선발된 에이스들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하루아침에 칠십 대 노인으로 변한 이십 대 젊은 형사와 경찰들. 혈기왕성한 본래의 몸을 되찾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 고군분투합니다. 이순재와 장광 등 머리가 희끗희끗한 배우들이 천연덕스럽게 이십 대 젊은이 역을 소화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야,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 그러다가 너 혈압 올라서 풍 온다.
어, 풍?
기발한 설정과 이른바 꽃할배들의 호연으로 케이블 채널 동시간대 드라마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꽃할배 열풍을 몰고 왔던 예능 프로는 인기리에 시즌 쓰리를 마치고 차기작이 언제 나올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당초 꽃보다 누나만큼 반응이 있겠냐는 우려와 달리 모든 연령층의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린아이서부터 그냥 노인까지 팬이 광범위할 줄을 몰랐어요.
이처럼 노인이 더 이상 주변인이 아니라 주인공으로 활약하는 것은 일반인에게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복지센터는 최근 이 년 사이 강좌가 두 배 이상 늘어나는 등 예술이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기본이 이제 젊음으로 돌아갔다 그러니까 활기도 넘치고 안 하던 짓도 뭐 이런 것도 좀 배우고 싶고 의욕이 넘치고 그런 기분을 좀 느끼게 됩니다.
우리 손주들하고 다 아, 우리 할머니 참 화이팅 멋있다고 했는데 이걸 하니까 더 멋있다고 그래요. <laughs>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로 불리는 이들은 조만간 칠백만 명에 달하는 베이비 부머 세대가 육십 대에 진입하며 더욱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조금 어두웠던 분들도 밝아지는 것 같고, 또 조금은 이렇게 좀 수줍어하는 분들도 상당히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는 것 같고, 또 어쨌든 적극적으로 자기 인생을 이렇게 깨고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는 전국의 꽃할배들이 당당하게 인생 이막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YTN 김선희입니다.